온몸 가위바위보 놀이. 온몸 가위바위보 놀이를 해볼까요? 가위는 두 손을 가슴 앞에서 서로 엇갈리게 교차해요. 주먹은 두 손을 주먹 쥐고 머리 위로 둥글게 모아요. 이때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키를 작게 만들어요. 보는 만세 동작처럼 두 팔을 위로 쭉 뻗어요. 아침, 점심, 저녁, 꿈나라 순으로 꾸며진 구역을 확인해요. 모든 학생이 아침으로 가서 준비한 후 시작 신호에 맞춰 두 명씩 몸으로 하는 가위바위보를 해요. 비긴 경우에는 한 사람이 이길 때까지 가위바위보를 해요. 이긴 친구는 점심으로 이동하고 진 친구는 아침에 머무르며 같은 구역에 있는 친구들끼리 만나 몸으로 하는 가위바위보를 해요. 같은 방법으로 같은 구역에 있는 친구와 몸으로 하는 가위바위보를 해요. 꿈나라는 4명까지 누워 쉴 수 있어요. 4명의 학생이 꿈나라에 누워있을 때 저녁에서 이긴 학생이 온다면 가장 먼저 쉬고 있는 학생과 가위바위보를 해요. 누워있던 친구가 이기면 진 친구는 다시 저녁으로 가고 누워있던 친구가 졌다면 저녁에서 온 친구는 눕고 진 친구는 아침으로 이동해요. 여러분도 규칙을 지키며 온몸 가위바위보 놀이를 해보세요.